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법무장관 박범계의 무식이 드러났습니다. 박범계는 판사 출신이지만 판사 경력은 총 오 년에 불과하고 그 이후 쭉 노무현 정부 청와대와 정치권에 몸담아 사실은 무늬만 판사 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가 한때 판사 생활을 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 언행들이 수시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드러난 박범계의 대표적인 무식은 검찰이 향후 육 대 범죄를 수사할 때 장관인 자신의 허락을 받고 수사하도록 하는 검찰 조직 개편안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는데 만일 박범계가 실제로 이 같은 무모함을 밀어붙일 경우 법조계 다수의 여론은 정권이 바뀌면 박범계는 빼도 박도 못할 감옥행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검찰청법, 형사소송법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탈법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에 겁을 먹었는지 박범계의 말이 조금씩 흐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색이 법무장관 신분인 자가 자신의 말을 금방 스스로 백팔십 도 바꾸는 것이 자존심이 상한다 생각했는지 이리저리 말을 바꾸느라 정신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형사소송법 등 관련 법규를 뒤적이며 꼼수를 찾아내느라 머리에 쥐가 나고 있을 테지만 엎질러진 말입니다. 법무장관이 일선 검찰 수사에 직접 개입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기 때문에 그가 만일 그런 내용의 검찰 조직 개편안에 큰 틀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강행할 경우 사법처벌 대상에서 빼도 박도 못합니다. 박범계의 그런 행태는 과거 군사정권 시절 권한도 없던 차지철이 각부 장관들을 연병장에 불러 모아 국기 하강식을 가진 것에 비유될 만큼 황당함의 극치를 달리는 문정권 법무부판 행태입니다. 자신을 법무총장으로 하고 김오수 검찰총장을 검찰차장으로 강등시키는 무법 행태나 다름없습니다. 무식한 추미애에 의해 헌법과 검찰청법이 많이 훼손됐지만 박범계가 추진하려는 안은 추미애 버전보다 한술 더 뜬 무모함입니다. 한마디로 수사지휘권을 상시로 수시로 그것도 전 검사를 상대로 휘두르겠다는 발상입니다. 엄연히 살아있는 헌법에 대해 무지하다 보니까 검찰을 헌법상 수사의 독립성, 중립성이 보장된 수사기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정권에 예속된 단순 수사관으로 보는 무식함의 인식이고 고스란히 다 법의 심판대 위에 올려질 행태들입니다.
대규모 검찰 인사를 예고한 박범계가 또 한 가지 무식함을 드러냈습니다. 수원지검 형사 삼 부 이정섭 검사가 김학의에 대해 피의자로도 수사하고 피해자로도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상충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번에 인사 교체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박범계의 이 같은 발언 역시 그의 무식을 드러내는 발언입니다. 같은 수사팀이 같은 인물에 대해 피의자로도 피해자로도 수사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고소와 맞고소 같은 사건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그런 경우 오히려 검사나 판사를 달리하는 것이 더 법적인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김학의 공소 유지를 담당하고 있던 이정섭 검사에게 불법 출금 사건 수사를 맡긴 것도 바로 이 검사가 김학의 뇌물과 성접대 수사를 맡았기 때문에 맡긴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그간 법무부나 수사받고 있는 당사자들 누구도 문제 제기를 한 바 없습니다. 그것은 차규근이나 이성윤, 이기원 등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생각할 때 이 검사가 수사를 맡은 것이 자신들에게도 유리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반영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김학의 뇌물과 성접대 사건에 대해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하니까 문재인의 특별 지시로 비롯된 김학의 수사의 정당성이 사라지니까 박범계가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태도를 백팔십 도 바꾸는 얄팍함을 드러냈습니다. 박범계는 이정섭 검사 인사교체를 시사하며 이해상충이라는 이유를 댔는데 법리적 설득력이 전혀 없는 주장으로서 박범계가 다시 한번 자신의 무식을 드러냈습니다. 이정섭 검사가 박범계의 말처럼 피의자 김학의를 상대로 하고 있는 사건은 불법 출금과는 전혀 무관한 뇌물수수 사건이고 또 다른 사건은 김학의 불법 출금에 대한 수사로 두 사건은 전혀 성격이 다릅니다. 따라서 이해 충돌 자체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수원지검 이정섭 검사와 그 수사팀은 김학의와 친인척 관계나 또는 사적인 친분 관계와도 전혀 무관합니다. 이해 충돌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박범계의 무식한 법 논리가 들통난 것이고 결국 수사의 칼이 청와대를 겨냥하자 이정섭을 수사팀에서 제외하려고 인사 공작을 벌이고 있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법조계의 코웃음을 살 무식한 억지 주장을 한 것입니다. 수원지검 수사팀의 불법 출금 수사가 조국, 이광철 등 청와대로 향하기 시작하니까 그 수사의 불길을 차단하기 위해 수사팀을 해체시키려는 과거 추미애가 했던 행태의 반복입니다. 한마디로 정권이 지은 죄가 많다 보니 검찰의 수사가 두려운 것입니다.
검찰 수사가 두려운 문재인이나 박범계나 현 정권은 입만 열면 검찰의 인권보호 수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내세우는 검찰개혁도 바로 수사 과정에서의 인권 강화와 맞물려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박범계와 문재인은 윤석열 전 총장과 아내 그리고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 일 년 넘게 집요한 수사를 벌여 아무 혐의점도 발견하지 못했음에도 지금까지도 여전히 집요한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별건 수사 움직임, 먼지털이식 수사 움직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 정권이 자신들이 말하는 인권보호 수사와 정반대의 행태입니다. 결국 자신들과 상대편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한 수사는 아무리 집요하고 철저해도 문제될 게 없고 자신들 편에 대한 수사는 인권을 강조하는 이중 논리입니다. 무식한 데다가 내로남불이 겹쳐있는 중증 행태로 국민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키즈 이성윤을 앞세워 수사하다가 이성윤이 피고인이 되니까 서울 고검장으로 영전시키고 박범계의 키즈인 이정수를 중앙지검장으로 앉혀 윤 총장 주변과 한동훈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먼지털이 수사, 별건 수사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법과 상식을 무시한 이러한 무식한 내로남불 행태가 결코 성공할 수 없고 그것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정권 교체 여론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능과 위선으로 점철된 현 정권이 법과 상식을 훼손하는 무식한 행태의 반복으로 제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